이 뉴저지 교육위원 선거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뉴저지 각 지역별 투표소에서 일제히 실시됩니다. 이 포트리 한인회는 이십칠 일 치러지는 교육위원 선거에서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교통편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황영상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.
뉴저지 교육위원 선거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각 지역별 투표소에서 일제히 치러집니다. 대포트리 한인회는 이십육 일 정기 모임을 열고 포트리 교육위원 선거에 출마한 한인 후보들의 동반 승리를 기원하며 선거 당일인 이십칠 일 하루 동안 한인 유권자들을 위한 무료 교통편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.
이번에 또 두 분이 나오셨기 때문에 어, 한 유권자가 두 분을 다 동반으로 어, 승리를 이끌기 위해서는 두 분을 다 아, 찍어주시면, 투표해 주시면 저희가 좋은 승리를 어, 결과를 볼 수 있다고 봅니다.
특히 올해 뉴저지 교육위원 선거에는 한인 밀집 지역인 포트리 지역에 두 명의 한인 유권자가 출마해 그 어느 지역보다 한인들의 커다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포트리 한인회는 두 한인 후보의 동반 승리를 위해 모든 임원들이 발벗고 나섭니다. 또한 포트리 한인회는 투표가 진행되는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노인 아파트 인근에 차량을 대기시켜 한인 투표율 증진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. 뉴저지 교육위원 선거 결과는 투표가 끝나는 아홉 시 이후 결정될 예정입니다. 한인 정치력 신장을 위해 한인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가 요구됩니다. 엠케이 news 황영상입니다.